창조주의 십계명 3. 대인계명. 대인계명 1. 생명의 존중. 제5계명은 네 부모를 공경하라이다. 부모란 나라는 존재의 근원이 된다. 부모를 통해 나의 생명이 출현되었다. 이런 점에서 부모는 내 생명과 존재의 근원이며 통로가 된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자신의 생명에 대한 존중이다. 더 나아가 생명을 주신 분에 대한 감사함이다. 그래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는 생명에 대한 보상을 주신다. 더 나아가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생명이 길다고 하신다. 내가 내 생명을 얼마나 깊이 묵상하고 탐구했는가에 따라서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은 지상의 가나안일 수가 있고 천상의 가나안일 수도 있다. 따라서 부모님을 보고 생각할 때마다 자신의 생명의 근원을 생각하고 그 생명을 귀히 여겨야 한다는 말씀이다. 이런 점에서 부모님에 관한 공경, 즉 생명에 대한 존중감은 창조주 하나님의 안식으로 들어가는 통로가 되는 것이다. 제6계명은 살인하지 말지니라이다. 살인은 생명을 해하는 것인데 생명이란 나와 너로부터 비롯된 것이 아니라 부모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된 것이다. 내가 미워하는 어떤 사람을 파멸시키기 위해 그 사람의 생명을 파멸시키는 것은 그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의 부모와 창조주 하나님을 파멸시키는 것이다. 따라서 살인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범죄다. 2. 간음과 도적질. 제7계명은 간음하지 말지니라요. 간음한다는 것은 정도를 벗어나는 관계 설정이지요. 간음의 문제가 사회 질서와 관련이 있는 조항이지만 성경에서 간음을 종교적인 문제로 풀어나가는 점을 주목해야 돼요. 신약에서 주님도 간음을 종교의 문제로 풀어나가시지요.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나 누군가와 관계를 맺어요. 사람이 누군가와 관계를 맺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의 설계에 의한 것이지요. 이 설계의 궁극적 목적은 창조주 하나님과의 정상적인 관계 회복이지요. 여기에서 벗어나는 것은 모두 간음이 돼요. 간음한 자는 해방감과 자유를 누리지 못하지요. 아브라함도 다윗도 그리고 십계명을 받은 모세도 모두 일부 일처제에 매여 있지 않았다는 점에 주목해야 돼요. 제8계명은 도적질하지 말지니라 여요. 도적질도 물론 자유와 해방을 앗아가는 행위여요. 더 나아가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항의하는 것이기도 하지요. 어떤 사람은 부자로 살아가고 나는 가난하게 살아가도록 배정하신 창조주 하나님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분의 분배의 권한을 빼앗으려는 시도가 되지요. 이것은 물질주의에 사로잡혀 정신적이고 영적인 가치를 부인하는 행위가 돼요. 따라서 내게 무언가를 도적질하려는 마음이 생길 때는 나의 가치관이 창조주 하나님의 가치관에서 벗어났다는 것을 빨리 깨달아 회개해야 되지요. 창조주 하나님께 돌아가야 해요. 그러면 물질주의적 집착에서 해방되고 자유로워질 수가 있어요. 3. 거짓 증거와 탐심. 제9계명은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이다. 하나님과 무관한 사람이 위증을 하는 것은 단순한 범죄나 사회 질서의 파괴일 뿐이지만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거짓 증거를 하는 것은 의도적으로 사실을 거스르는 것이다. 사실이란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다. 그 사실을 내가 의도적으로 왜곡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도전이며 반항이다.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 반항하는 자는 사단의 굴레에 매여 있는 것이므로 자유와 해방을 누리지 못한다. 거짓 증거로 남을 파괴하는 것 같지만 실상은 자신을 파괴하고 있는 것이다. 거짓 증거하는 대상이 네 이웃이다. 그러니 위증의 결과로 두 당사자 간의 관계가 어떻게 되겠는가? 맞붙어 살고 있는 이웃지간이 원수가 될 것은 뻔한 이치다. 원수가 된 그들에게 자유와 안식이 존재하겠는가?
제10계명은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지니라이다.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이다. 사람은 왜 이웃의 소유에 대해 탐을 내는 것일까? 이것은 도적질하지 말라 하신 계명과 구별해서 생각을 해야 한다. 멀리 떨어진 사람의 집을 탐내지 말라는 말이 아니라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하신 점에 주목해야 한다. 이것은 그 집과 우리 집을 비교하는 데서 발생하는 현상이다. 여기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경계하라고 하시는 것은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열등감이다. 상대적인 박탈감이나 열등감에 사로잡힌다는 것은 절대적인 기준을 잃었다는 의미가 된다. 절대적인 기준은 어디에 있는가? 창조주 하나님이 절대적인 기준이다. 창조주 하나님의 세계관을 소유하면 상대적인 평가는 하지 않는다. 따라서 내가 상대평가를 하면서 내 이웃의 소유를 탐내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창조주 하나님께 급히 되돌아가야 한다. 그러면 탐심에서 해방되고 자유를 누리게 될 것이다. 아멘.